오늘 할 콘텐츠는 VIP 사면 얻을 수 있는 심해눈을 뭐야 실험 연습해 볼 거다. 이거 볼 거다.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겠지? 했다고 말해. 그 연산 시작. 내 이름은 심해의 눈. 아니 공포의 아니 뭐야? 내 이름은 심해의 눈. VIP를 사면 얻을 수 있는 한정판 스킨이지. 뉴비들은 아니 로벅스 없는 사람들은 못 살까봐? 맞다. 로벅스 없는 사람들은 못 사지. 그니까 이펙트를 봐보겠다. 휘둘리기. 창을 휘둘른다. 데미지는 20이다. 집단 가면 눈이 생기면 뭐야, 파도가 친다. 이렇게 한다. 돌린다. 엉킴. 최최추 라는 소리가 난다. 치아 이런 소리가 난다. 소리. 이런 게 눈이 부셔버려서 분신을 소화한다. 불완전한 눈. 눈을 뜯는다. 엉킴. 발로 임팩트가 난다. 아니 그냥 파도 치는 거랑 마찬가지다. 내 겁나 걸린다. 옷에는 뭐야 이거? 분당 아니네. 갈비뼈가 보인다. 눈에 임팩트가 보인다. 얼굴이 없다 씨. 사슴 뿔 같은 게 있다. 왕관 쓰고 있다. 창을 쓰고 있다. 아, 창을 가지고 있다. 몸통이 다 파란색이다. 검정색이야. 멈춘 거. 이모티콘.
그냥 분신을 칼로 찌른다. 그럼 구비를알아보겠다. 구비 겁나 귀엽다. 쿠키도 변신한 구비고 총을 쓸 수가 있다. 네가 찬스냐? 이모트는 따로 없다. 스킬이 두 개밖에 없다. 귀엽잖아, 한잔해. 왼쪽 마우스 클릭할 때 망망망 먹는 소리가 난다. 총을 쏠 때 아무 이펙트는 없다. 쓰는 게 너무 귀엽다. 그럼 이만. 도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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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도디다 도 도디다 도 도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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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도도. 구독해라. 구독 안 하면 이 총으로 널 쏴버릴 거야. 쏴버려. 안녕.